네, 안녕하세요. 저는 SGM그룹에서 성공매니아는 인셀덤 서울본부와 생일이 똑같은 운명 같은 대리점장 천우선입니다. 어, 저는 결혼 전에는 연구원으로 한 십 년 정도 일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경단녀가 되었고 그 이후에는 교육공무직으로 근무, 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. 어, 항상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을 하니까 그냥 오늘 이 일만 하면 되지, 그리고 오늘 일을 뭐 내일 미루고 항상 똑같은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계획이 없고 그냥, 그냥 쳇바퀴 도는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연히 제가 그 부인과 쪽으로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았을 때, 어, 친한 분이 전 제품을 다 선물로 해주셔가지고 그거 사용하게 됐는데 정말 신기하게 몸이 너무 좋아지고 그리고 피부가 좋아지는 걸 주변에서 알게 되면서, 그리고 저희 제가 아이를 둘 키우고 있는데 남편과 저의 월급쟁이 사-, 생활로는 큰 부를 이루지 못할 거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재테크를 무언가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인셀덤이 알게 되었고 비전을 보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음, 일단 단기에 사실 인-, 이렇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때는 두 대표님보다 이 보상에 대해서 큰 비전을 봤었습니다. 근데 사업을 진행하면서 보상보다 이런 두 대표님의 리더십, 음, 이 두 대표님이 이끄는 조직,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더 큰 비전을 보고 있습니다. 너무 많았습니다. 어, 제가 더군다나 연구원 그리고 초등학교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되게 정적인 일만 조금 했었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그냥 부모님도 가장 크게 선생님 소리나 조금 듣지 왜 굳이 이 일을 하려고 하냐, 왜냐하면 보통의 밖에 사람들은 화장품을 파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반대가 너무 백 명 중이면 백 명이 다 반대했었습니다. 네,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어, 사업 전에는 어, 사실 그냥 월급쟁이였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할 일만 하면 되니까 그 일만 했기 때문에 그 진취적이거나 도전적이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저는 지금 일 인 씨이오잖아요. 그래서 이 제 사업체를 더 키우기 위해서 더 도전적이고 더 진취적, 사람들의 관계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자신감, 자존감 자체가 많이 높아졌습니다.